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무덤 문이 열리고 마른 뼈 살아나네. 주로 인해.
내일 모레면 우리 민족의 분단의 아픔을 겪은 지 칠십사 주년이 되는 육이오 전쟁 기념주일입니다. 기념일입니다. 폭풍이라는 암호명으로 북한이 기습적으로 남한을 침공해 왔을 때 유엔의 안전보장이사회에서는 오십, 음, 북한의 침략을 인정하고 삼팔선 이북으로 다시 더 철수해라는 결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이 개국의 유엔의, 유엔의 결의를 지지하고 오십이 개 국가가 지지해 주었고 열여섯 개 국가는 전쟁이 일어나자 군대를 파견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 국가에서 의료진을 파견하였습니다. 이게 보여주시죠. 삼 년간 총 백십이, 천백이십구 일, 천백삼십 일 동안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유월 월사기도 때 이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번복을 합니다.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우리 이 땅 한반도에서 이루어졌을 때 인명피해와 수많은 경제사회적 피해가 일어났습니다. 통계를 보면 남한 측 군인들이 한국군에 육십이만 천 명이 죽었고 유엔군이 십오만 천백이십구 명이 죽었습니다. 중국, 중국군은 삼십칠만 명이 죽었고 북한 측도 유엔, 유엔도 십오만, 예, 유엔군도 그렇게 많이 죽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양측의 피해자가 인명피해만 최소 육백만 명에서 천만 명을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당시 남북한 전체의 인구가 삼천만 명 정도 됐는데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가 전쟁에 휘말려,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렸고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거죠. 사회 경제적 측면에서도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한의 경우 공업시설의 사십 퍼센트, 주택의 십육 퍼센트가 파괴되었습니다. 북한은 더 처참했습니다. 전력의 칠십사 퍼센트, 공업의 팔십구 퍼센트, 야금업의 구십 퍼센트, 화학공업의 칠십 퍼센트, 모든 공업들이 다 파괴되었고 기관산업, 항만, 도로, 철도 모든 시설들이 완전히 폐허가 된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남한과 북한이라고 하는 두 나라로 공고한 분단 체제가 성립되어 오늘까지 칠십일 년의 시간을 휴전 상태로 보내고 있습니다.
통일 비용에 대해서 한국개발연구원 연구원 케이디아이가 최소 금액으로 팔백오십억 달러에서 대통령 자문기구인 정책기획위원회에서는 최대 일조 이천억 달러, 우리 한화 구백육십조 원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구백육십조 원. 우리나라 이 년 동안의 예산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이 년 동안의 예산, 우리나라가 일 년에 한 육백조 되는데 육백조가 좀 넘, 구백육십조 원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clears throat> 아픔과 파괴와 그리고 다시 복구를 해야 하는 그런 시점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민족의 역사와 민족과 우리의 역사 가운데 자유로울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의 아들로 딸로 태어났습니다. 이 시대의 아들로 딸로 태어났고 이 시대의 가치와 이 시대의 이념을 따라 우리는 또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 보니 한반도라고 하는 땅에서 태어나게 되었고 대한민국이라는 국적을 태어나 보니 취득하게 되었고 이 민족의 역사의 편입 속에 우리가 들어와서 살게 되었고 민족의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민족의 백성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나 보니 나의 의지가 아닌 태어나 보니 그게 결정된 거죠. 마치 우리가 세상에 나의 의지로 태어나지 않는 것처럼 태어나 보니 우리 부모님이 결정되고 우리 국가가 결정되고 국적이 결정되고 성별이 결정되어 저와 여러분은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세상 사람을 바꿀 수 없는 이것을 숙명이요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숙명, 운명, 우연. 칼 야스퍼스는 이것을 인간의 한계 상황이라고 그러죠. 바꿀 수 없는, 인간의 한계 상황 밖에 있는 바꿀 수 없는 것, 한계 상황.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숙명이요 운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반도 땅에 태어난 것, 이 시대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것, 이십일 세기에 지금 이 땅 가운데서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각 성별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계획인 것인, 계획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laughs> 수많은 민족 중에 대한민국이라는 이 민족 가운데 우리가 태어난 거죠. 이 민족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것, 그리고 민족의 역사 속에 한 인간으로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그 살아가게 하는 모든 과정이 우연과 숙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익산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한빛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장소, 같은 역사 시간, 역사라고 하는 이 공동체 속에서 시간과 공, 공간이라고 하는 똑같은 장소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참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동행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보내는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서 함께 신앙의 역사를 써갈 때 한빛교회 공동체의 역사를 여기서 써가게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 민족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들이 써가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우리 개인의 역사를 우리는 써가고 있는 중입니다. 몇 번 소개했던 것처럼 에이치카는 역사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에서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과거의 객관적인 사실, 과거에 막연하게 일어났던 <clears throat> 막연한 과거적 사건으로만 존재하지 않고 그 과거적 사건은 지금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생각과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가치관, 세계관, 그리고 생각을 앞으로의 미래 가운데서도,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우리와 대화하고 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계속 역사는 대화하고 있다. 역사는 과거의 여러 사건들과 우리들 앞에 나타난 미래의 목적과의 끊임없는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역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난날에 우리가 살아오는 한 개인의 살아오는 역사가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 자신이 몸담고 있는 공동체 속에 그것이 교회든 직장이든 학교든 한 공동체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써가고 있고, 더 나아가 한민족의 역사를 우리는 역사 속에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과거와 전혀 무관한 삶이 아니라 과거의 역사 속에 영향을 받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우연이요 숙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세상 사람의 시간 속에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우리는 편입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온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시간에 속해 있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죠. 하늘의 시간 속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나의 옛 자아는 죽고 보라 새롭게 태었다. 예수 안에 새롭게 탄생한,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삶을 통한 새로운 자아로, 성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 편입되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은 보십시오. 아무리 이 땅의 시간 속에서 화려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어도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모세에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의 인생 가운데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대 상자에 버림을 당했습니다.
갈대 상자에 버림을 받고 난 후에 그에서 건짐을 받아 하루아침에 왕궁의 왕자로 들어갑니다. 갑자기 노예의 신분이었던 죽음의 아이였던 그 아이가 애굽이라고는 최고의 왕궁의 화려한 왕궁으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이것이 인간의 의지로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갈대 상자, 죽음의 상자, 바람만 불어도 넘어지면 죽어버릴 것 같은, 넘, 넘어져서 죽을 것, 죽음에 있던 그 아이가 왕궁의 요람 속으로, 모든 사람들이 보호받는 요람 속으로 들어온 아이로 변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사십 년 동안 궁정 안에서 아름다운 시간, 행복한 시간, 추억의 많은 것을 배우면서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배웠던 학문, 그가 경험했던 수많은 내용들 한 줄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상에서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자신으로 살아갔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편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 모세가 팔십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만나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소명을 주지요. 거기서부터 출애굽기 역사는 시작이 되고, 모세의 팔십 년의 인생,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와 하나님이 개입하여 그의 역사를 새롭게 써가고 있는 거죠. 믿음의 거듭남의 체험을 하는 순간 우리는 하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온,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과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똑같이 두 눈을 뜨고 똑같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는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라는 거죠. 이 땅에서 영혼을 이어주는 시간, 모세가 팔십 살이 되었을 때 그 소명을 받고 그의 인생은 이 땅의 삶이 아니라 영혼을, 시간을 이어주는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시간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너무나도 악한 시대에 살아갑니다. 우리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대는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사건이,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때가 악하기에 헛된 일로 우리를 분요하게 만듭니다. 분주하게 만듭니다. 헛된 일에, 중요하지 않는 일에 우리의 시간을 다 허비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기에 세월을 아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여러분의 시간, 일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알 수는 없으나 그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까지, 지난주 목요일까지 요양원 심방을 끝남으로 인해서 모든 심방이 올해 심방이 끝났습니다. 요양원 심방을 다녀오면서 느낀 것은 그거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계십니다. 간신히 숨만 쉬고 있습니다. 사명이 있기에 그의 생명을 아직 걷어가지 않지만 매일매일 그 자리에 그곳에 누워 계십니다. 일할 때 여러분 일할 수 있기를 바라고, 힘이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물질이 있을 때 힘을 다하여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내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시간을 따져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주일에는 백육십팔 시간입니다. 백육십팔 시간 중에 우리가 새벽 예배 나오고 주일 예배 나오고 수요 예배 나오고 금요철야 나오고 다 따져도 이십 시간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일주일에 하루 예배 나온다 그러면 그 시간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모든 공예배에 다 참석한다고 해도 일주일에 이십 시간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많은 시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스무 시간 정도 되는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여러분의 시간, 이 시간만이 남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의 흥망성쇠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역사가 화려한 역사면 화려한 역사대로, 비참한 인생이요 치욕적인 역사라 할지라도 성경은 그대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도저히 말하고 싶지 않고 감추고 싶은 그 역사도 숨기지 않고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오늘의 영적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이 선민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서 반면교사로 삼아라. 때로는 그것이 너희들에게 모델과 표본으로 삼아 너의 인생을, 여러분이 우리의 개인의 역사든 교회의 역사든 그 역사를, 그 선조들의 믿음의 역사를 반면교사로 삼거나 또는 표본으로 삼아서 새롭게 지혜롭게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그 순간에 우리 모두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모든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가 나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나와 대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고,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그것은 성경의 이야기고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렇게 폄하하지 마시고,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은 바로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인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래서 시간을 떼어 뛰어넘어 나에게 말씀을 걸어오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멸망당한 민족의 치욕을 슬퍼하는 예레미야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멸망해 가는 모든 과정을 예레미야는 지켜보았습니다. 자신의 민족 선민의 백성들이 치욕을 당하는 그 역사를 그대로 지켜보면서 그것을 글로 노래로 쓴 것이 예레미야애가이죠. 예레미야는 자신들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당하고 멸망해 가는 모든 과정을 순간 있는 그대로 본대로 노래로 기록한 것이 예레미야애가입니다. 슬픈 현실인 노래가 되었고 그 노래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여러분, 예레미야는 자신의 백성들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집도 빼앗기고 가업도 빼앗기고 외양과 외, <clears throat> 기업도 빼앗겨버리고 땅도 빼앗겨버리고 아버지도 잡혀가도록, 그래서 아버지가 없어 홀로 어머니로 과부로, 과부가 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아들도 딸도 젊은이들도 두 손에 묶여서 포로로 마치 굴비처럼 끌려서 바벨론 땅으로 끌려갑니다. 마을의 모든 좋은 것은 다 빼앗아가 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치욕적인 모습은 황금사원의 솔로몬 성전이 모두 다 폐허되고 왕궁도 불살라지고 고관들의 모든 집들도 다 불살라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한 것을 보시옵소서. 예레미야는 하나님, 우리가 당한 것을 보십시오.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십시오. 그렇게 노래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선민의 백성이라고 했는데, 거룩한 성민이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왜 이렇게 치욕적인 아픔을 우리에게 당하게 하십니까? 지금 우리의 형편을 보십시오. 오 절과 팔 절과 십 절과 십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앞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굶주림의 열기로 우리의 피부가 <clears throat> 아구기처럼 유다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여러분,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렀다 그랬습니다. 목을 누르고 있습니다. 목을 조여왔다는 거죠. 죽음에 점점점 우리를 목을 조여왔다는 것입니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했다. 여러분, 종이 주인을 지배하는 거 얼마나 치욕스럽습니까? 굶주림의 열기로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어졌다. 여러분, 배고프고 굶주리고 먹지 못하면 영양실조에 걸립니다. 영양실조에 걸리면 얼굴이 까매진답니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더 치욕적인 것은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사랑하는 딸들이, 시집가지 않은 딸들이 욕보임을 당하게 돼버렸습니다. 얼마나 치욕입니까? 모독입니까? 이러한 민족의 아픔의 역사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예레미야는 두 가지로, 두 가지로 진단을 합니다. 첫째는 자기 선조들의 범죄 때문이었다. 칠 절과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자신의 백성들이 당하는 이 고통과 아픔은 선조들의 범죄, 선, 선, 선조들의 조상들의 범죄 때문이었다. 여러분 보십시오. 죄는 개별성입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결과는 연대 책임을 지더라고요. 무슨 말인가? 죄는 개별성이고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여러 사람이 연대 책임을 진다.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한 가장의, 한 집의 가장이 아버지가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죄를 지었다고 해보십시오. 불미스러운 일로 큰 죄를 지어 감옥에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잘못 불미스러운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죄는 본인이 감당하죠. 그래서 감옥, 감옥에서, 차가운 감옥에서 그 죄값을 치르죠. 죄의 개별성입니다. 그러나 집에 남아있는 아내, 집에 남아있는 자녀들, 딸, 아들 어떡합니까? 아버지가 저지른 그 죄로 인하여 이들은 주홍글씨를 달고 살아갑니다. 그 아버지가 그런 죄를 짓고 저 그 자녀들이라네, 그 부인이라네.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주홍글씨를 달고 살아가는, 그러면 가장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질적으로 매우 어렵겠죠. 자녀들이 힘들어합니다. 죄는 아버지가 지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부모와 자녀와 아내가 고스란히 죄의 결과에 대한 연대 책임을 지고 있는 거죠. 반대로 그렇습니다. 선조들 아름다운 유산을 물려받은 자녀들, 선조들의 아름다운 유산을 이어받은 자손들을 보십시오. 이탈리아나 스페인 그런 나라를 보십시오. 천년 동안, 중세 천년 동안 화려한 문화를 만들어 놓고 후손들은 일을 안 해도 되고 관광객들만 모셔와도 <laughs> 얼마든지 살아가는 과실과 향유를 후손들이 누리지. 칠 절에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선조들이 그동안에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수많은 선지자들이 심판을 예언하고 돌아오라고 외쳤지만 돌아오지 않을 그때에 이런 치욕을 당한 자신의 자손들이, 자신의 자녀들이 이런 치욕을 당한 것, 이것은 선조들의 죄의 무서움에 대한 경고는, 경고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들이 이렇게 치욕을 당한 이유는 선조들의 범죄 때문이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진단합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열강의 힘을 의지했던 그들의 선조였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수많은 외교전이 벌어졌습니다. 북방에서 바벨론이라는 신흥국가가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남쪽으로 남하해 갈 때 남유다 사람들은 사람들 중에서 바벨론에 우리가 항복합시다. 바벨론에게 우리가 항복합시다. 예레미야는 대표적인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항복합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은 신흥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가 항복하는 것입니다. 매국노처럼 바벨론에 우리가 항복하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바벨론을 붙잡습시다 하는 사람이 있었고, 남쪽에는 지중해를 연안을 패권을 장악했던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애굽, 어떤 왕은 애굽과 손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애굽과 손을 잡으려는 왕, 잡았던 왕도 있습니다. 여호야김 왕은 애굽, 친애굽, 애굽과 손을 잡아 애굽과 화친을 하여 애굽의 힘을 빌려서 북방에서 내려온 바벨론의 군대를 막아내자. 그래서 애굽과 손을 잡죠. 그런가 하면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은 앗수르하고 손을 잡죠. 북서쪽의 새로운 강국 아시리아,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와 손을 잡아 바벨론을 대항하죠. 그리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은 애굽과 손을 잡아 이 어려움을 타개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고 바벨론에 완전히 짓밟힘을 당하고 약탈과 파괴를 경험하게 되었던 거죠. 그 약탈과 파괴를 경험한 후에 처절한 민족의 슬픔 앞에 예레미야는 이렇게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기도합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이십일 절 말씀 읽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많은 민족들과 함께 손을 잡아 어려움을 타개하려고 할 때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께 우리 모든 민족이 하나 되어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는 왕도 사람도 없었을 그때 예레미야는 그 모든 과정과 아픔 속에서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 민족을 다시 주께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저 백성들의 의지로 모든 것에서 돌이키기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전능자 엘로힘 하나님에게 우리의 시선을 돌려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 민족의 모든 백성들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고집이 세어서 스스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돌려주십시오. 예레미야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레미야의 마음과 민족을 향한 마음과 기도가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한반도가 지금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보십시오. 북한과 러시아가 손을 잡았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즉시 개입한다라고 하는 조약을 맺었습니다. 삼팔선 경계선에 수많은 여러 가지 조치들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긴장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일본, 중국의 열강의 틈박 위에 우리 한반도는 끼어 있었습니다. 오직 자국의 이익에 따라 통일을 놓고 열강들이 우리 이 한민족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미국과 손을 잡아야 한다. 어떤 사람은 중국과 손을 잡아야 한다. 어떤 사람은 일본과 연대하여 지금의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한다. 많은 외교전을 펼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 하나님께로 이 민족 전체를 하나님께로 돌려, 돌이켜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이 민족을 지켜 주십시오. 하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예레미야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칠십사 주년 육이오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이 민족 가운데 다시 동족상잔의 아픔이 아픈 역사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고 이 민족을 온전하게 보존하고 아름답게 계승 발전하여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줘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열강, 열강의 틈박 위에서 어떤 경우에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향한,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